이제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순서는 이제 형식이 있고 없고, 여기서는 이제 형식이 없는 문제부터 출발. 없어요. 뭔가 이 안에서의 대조만 있죠. While. 그래도 이것도 뭐 큰 단서 중에 하나죠. There are many places가 있지만이잖아. 있지만 이 안에서는 대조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러한 요거 잡아야지 이거. 아, 얘는 그래도 단서가 있다고 봐야겠네. 얘는 없다고 말할 수가 없네요. 요 앞에 내용이 있어요. 앞은 전통적 관점입니다. 과학자를. Holds true. 여전히 사실입니다. 여전히 사실이에요. 여기서 holds는 그냥 비동사죠. 여전히 사실이에요. 이런 게 있기는 한데, 그러면 앞 내용이죠. 근데 뒷 내용은 not only place는 추가를 말하죠. 즉 추가적인 장소가 존재한다. 과학이 at work, 그죠? 쓰이는. 과학이 쓰이고 있는 장소가 유일한 장소는 아닙니다. 이 연구소라는 게, 연구실이라는 게 유일한 게 아니다. 즉 다른 내용이 더 있다. 그러면 앞에는 전통적인 실험실, 전통적인 곳이고 이 뒤에는 추가적 장소죠. 추가적 장소. 그걸 여기서 찾아내야죠. 그 사람 여기 없죠. 1번 아니고. 2번 과학이라는 게 또한 여기서 찾아질 수 있다. 끝났네요. 추가적 장소 1, 2, 그리고 3. 끝났네요. 그러면 요 앞에는 추가적, 아, 뭡니까? 전통적 과학인지 봅시다, 여기. 아, 사람인데 과학을 하고 있는 사람이 얘를 쓰고 있고, 그죠? 그리고 매우 very serious, 굉장히 진지하게 뭘 하면서, 이거 하면서죠. 여기서의 while은 뭐뭐 하면서고 저기는 반면에입니다. 이해 가요? Some type of 실험을 하고 있다. 이게 전통이었네. 이게 this네. 이게 this네. 이게 전통적 방식이고 여기가 추가적이고. 이해 가죠? 아주 좋습니다. 이 다음 문제 보세요. 이 다음 문제.
일단 but이 나와 있고 형식을 잘 보세요. 아까 우리가 배웠던 순서에서 배웠던 이 yet, but, yet하고는 다릅니다. 자, 여기에 but이 있는데 여기도 but이 있고 여기도 but이 있어요. 그러면 이 but이, 그죠? 일단 1번하고 요 뒤에, 그 다음에 이 뒤에, 이 지금 여기 이 문장이 하나가 껴있죠. 이 but 바로 앞에 한 문장 껴있고 but이니까 but 뒤에까지 1, 2, 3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네요, 사실상. 그래도 확인은 한번 해볼게요. 왜냐하면 but을 이렇게 쓰진 않았으니까. But, but, but. 문장을 이렇게 쓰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1, 2, 3이 정답적이면 굉장히 어렵죠. 자, 여기는 뭐냐? 이것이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래요. 뭐 하는 게? 이거 하는 게. 펜을 동사로 썼네요. 쓰다. 무엇을? 길고 복잡한 작곡. 길고 복잡한 작품을 펜으로 쓰는 것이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다. 그러나. 그러면 뭔가가 쉽다? 뒤에는 쉽지 않다. 이게 앞뒤 내용을 잡아놓고 출발해도 되죠. 쉬워 보인다. 그러나 사실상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다. 자, 많은 예시가 있습니다. Rapid work입니다. 예. 정말 신속하게. 훌륭한 작곡가들은 뭐 비행기 안에서 뭐 7시간 만에 썼어요. 뭐 우리나라도 뭐 그런 사람들 많죠. 천재 작곡가. 그 사람들의 실력과 그 사람들의 어떤 빠름, 신속함. 이것이 결국에는 궁금증을 야기시켰고, 아, 정말 존경스럽죠. 야, 이 노래를 이 시간 만에, 1분 만에 다 써? 그러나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다. 그러나 우리 admiration. 이게 안 맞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나 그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쓸 수는 있는데, 그 다음에 또 but이니까. 그러니까 1번을 정답으로 잡기가 어렵죠. 그러나 우리의 admiration은 잘못된 거다. 뭐 좀 이상하잖아요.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굉장한 존경심을 갖지만 잘못된 거다. 이게 맞죠. 우리가 그 음악을 빠르게 쓴 거, 이걸 이런 이야기를 모차르트나 이런 사람 걸 들으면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야, 이 스피드는 이 사람의 능력이다. 그리고 펜을 빨리 쓸 수 있는 것에 대한 능력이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상 역접이죠. In fact, but in fact 하면 사실상 아까 in reality랑 똑같죠. 사실상 그것은 그렇지 않다. 사실이 아니다. 그러나 쉬운 문제가 아니다. 이것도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확실히 1, 2, 3번 아니에요. 그럼 3, 4번 둘 중에 하나예요. 둘 중에 하나. 근데 앞에 것은 쉽다고 뒤에는 쉽지 않다요. 그러면 4번 맞는지 한번 볼게요. 이러한 훌륭한 음악가들이 일반적으로 뭘 하냐면 그들의 composition을 일단 정신적으로 합니다. 안 써요. 안 쓰고 합니다. 안 쓰고. 안 씁니다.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조금 이상하죠. 이해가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중심 있게 봐줘야 될 게 학생들이 진짜 많이 놓치는 거 중에 하나. 여기 현재 시제예요. 여기는 과거 시제고. 그리고 여기 현재 시제고. 4번에 과거 시제고. 이것도 일단 잡아두세요. 그리고 여기서 then은 그 이후에입니다. 그 이후에. 그때, 그 이후에. 딱 봐도 4번에 넣을 수 있어요? 없어요? 저걸. 한번 봐봐. 그냥 내가 지금 아직 해석을 안 했는데 이거 하나만 잘 보자고. 우리가 지금 시제를 너무 무시하니까. 여기 4번에 만약에 현재 시제가 들어갔다? 그리고 then 그 이후에 과거 시제 쓸 수 있어요? 이상하잖아. 그것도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정답은 5번밖에 안 돼요. 합리적인 선택이죠. 그죠? 그리고 내용을 한번 확인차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 걔네들이 이거를 안 썼단 말이야. 그냥 머리로 생각한 거야. 그리고 그냥 simply잖아요. Simply. 잘 봐봐. Simply. 그냥 Simply postpone이야. 지금 내가 이 매뉴얼, 손으로 해야 되는 이 작업을 그냥 안 했을 뿐이야. 그리고, 그죠? 뭐 할 때까지 이게 어쩔 수 없이 필수적으로 손으로 써야 하기 전까지 머릿속에서 구상을 한 거라고. 그리고 나서 칭찬을 받은 거죠. 뭐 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믿을 수 없는 신속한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머릿속으로 구상이 다 돼 있었다고. 그 자리에서 막 쓴 게 아니란 말이야. 이미 구상은 끝났고 내가 실제로 손으로 작곡하는 것, 쓰는 것은 정말 그게 필요해질 때까지, 절대적으로 어쩔 수 없이 이제 써야 될 시기가 왔을 때까지는 안 난다고. 머릿속으로 다 해놓은 거를 나중에 기록한 거라. 이해 갔죠? 그래서 그들이 칭찬을 받은 겁니다. 이게 빨리 쓴 거에 대해서. 근데 이 빨리 쓴다는 것은 그렇게 만만한 작업이 아니라고. 쉽게 빠르게 썼는데 그게 그렇게 쉽게 빠르게 쓸 일이 아니라, 그죠? 그래서 네가 증명하는 글이 이 5번입니다. 현재 시제로. 자, 네가 한번 해봐. Only to만 한번 해봐. 이렇게 한 번만 해봐. 카피해봐. 네가 한번. 뭐해서? 네 기억해서 기억했던 그 노래 한 곡을, piece라고 하죠, 노래를. 노래 한 곡을 한번 음표로 나타내봐. 네가 외운 거를 기억으로부터. 그러면 너는 금방 깨달아. 아, 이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여기서 금방 깨달아는 어렵구나라는 뜻입니다. 네가 그렇게 rapidity of composition이 쉬워 보여? 그거 그렇게 쉬운 문제 아니야. 한번 네가 외워서 써봐. 그러면 금방 깨달아. 야, 이게 만만치 않구나. 사실상 이 then이라는 것도, 그죠? 4번에 들어갈 수 없으니까 5번이 정답인 거죠. 그리고 봤더니 여기도 시제가 현재네. 현재 현재 딱 맞네. 과거 과거 딱 맞고. 그죠? 역시 순서 삽입, 문장 삽입은 일단 기본적으로 글을 읽어나가는 데 있어서 이 가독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뭐 역접과 대조, 논리도 좋고 뭐 지시사, 관사 다 좋아. 다 좋은데 결국에는 글을 읽기 편하게끔 쓰여 있는 거죠. 과거, 현재, 과거, 현재가 아니라 과거가 있고 나서 그 이후에 칭찬을 받았고, 그렇지만 이런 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야. 현재 시제로 바꿔가지고 네가 한번 해봐. 금방 알게 될 거야. 그죠? 자, 이제 빈칸으로 들어갑니다. 빈칸부터 풀어봅시다.